안녕하세요, 이시한입니다. 제가 특별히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게 된 이유가 뭘까요? 네, 오늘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. 자, 바로 뭐냐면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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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, 아, 왜 이렇게 안 놔? 자, 이겁니다. 아, 이거였군요. 네, 자, 이겁니다. 이거 얼핏 보이시나요? 지식편의점 2. 잘 안 보이는구나. 네, 지식편의점 2. 지식편의점 2를 제가 이렇게 해서 초고를 완성했어요. 초고 다 썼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기쁘다. 네, 지금 총 A4로 139쪽까지 초고를 완성시켰어요. 물론 초고라서 이게 과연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일단 초고를 한번 완성했다는 거, 이게 어딥니까? 아, 오늘 진짜 한 3일 정도 지금 집에 틀어박혀가지고 결국 완성을 하긴 했는데요. 물론 이게 이제 책으로까지 나오기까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일단 초고를 했다는 거, 그거 자체로 좀 너무 기뻐가지고, 아, 이거 오늘은 맥주를 한 잔 해야겠습니다. 지금 거의 한 달째 술을 안 먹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정말 좀 한 잔 해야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지식편의점 2 살짝 스포 들어갑니다. 아, 근데 제가 지식편의점 1 할 때 너무 그 문학이나 이런 걸 많이 못 다뤄가지고 되게 아쉬웠거든요. 그래서 그 문학을 이렇게 조금 쫙 한 칸에 이렇게 좀 채웠다고 해야 되나? 네, 한 줄을 이렇게 꿰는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살짝 이렇게 있는데, 아, 이거 너무 그 스포 들어가면 이제 출판사가 싫어하니까 슬쩍 슬쩍 싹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여러분, 지식편의점 2 기대해주세요. 이제 막 초고 완성됐으니까 부지런히 부지런히 다시 수정하고 바꿔가지고 여러분에게 좀 더 아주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식편의점 2 기대해주세요.